100부터 시작했대. 그럼, 그럼, 그럼 그 다음 뭐야? 106이지? 300을 넣, 안 나눴대. 그럼 마지막 수는 뭘까?
펴. 공책.
음, 그런 거 아니야? 마지막 수.
응, 처음부터 보여줘, 맨 처음부터.
여기서 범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마지막 수를 구하고,
왜?
너 나중에 커서 보면 기- 재밌을 것 같아.
그 마지막 수까지 몇 개인지 구하고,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?
은솔이 커서 수학 전공할 거야?
그 두 개만 하면 돼.
아니?
안 할 거야?
그치?
응.
그럼 무슨 전공할 거야?
그 두 개가 어려서 그렇지.
넘겨줘, 다음 페이지.
어. 자, 100으로 시작했어.
뭐 할 거야?
60죠. 그러면, 마지막 수 뭐야?
G, 그거?
응?
G, 그거?
뭐?
어? 아씨, 말. 야, 딱 봐도 그게 아닌데, 뭔 소리 하는 거야?
그게 뭐야, 쥐가?
G맥.
300이 말이 안 돼. 말이 안 돼.
엄마가 계속 못하게 하잖아.
넘겨. 이거 뭔지.
298에?
응.
198 나누기 6 하면 많아지나?
손 치워줘, 오른손. 안 보여.
1, 6, 오케이.
나.
어, 많아지나. 짝수에 3의 배수니까?
어떻게?
오케이. 자, 그럼 100부터 198까지 몇 개야?
넘겨줘, 다음 페이지로.
마, 많아.
그거 설명해봐.
100부터 198까지 몇 개냐고.
사이클로이드 오빠가
어, 6개씩 뛰면.
오늘 낮에 엄청 쉽게 알려준 거던가.
음. 아, 진짜? 그래서 도움이 됐어?
써봐, 뭐, 한, 더. 어?
음, 몰라.
그 만화는 무슨 내용이야?
서로 써, 여기서.
많아?
응.
아무것도 아닌 내용이야.
198.
여긴 아무것도
198 빼기 100 나누기 6 해봐.
분수 계산 설명 좀 해봐. 어떻게 하는 건지.
여기 써있잖아.
아, 응, 빨리.
야, 뭐, 아니야, 뭐.
그러니까 자기가 설명할 수 있어야 돼.
98 빼기 98 나누기 6이네.
응.
몇 개야?
응.
근데 무슨 문제로 설명해? 이게 응.
네가 쓴 거, 네가 쓴 걸로 설명해봐.
그럼 뭐? 그럼 뭐야? 왜 198에서 100을 뺐는데,
4 근데 이거 저기 있는 거 여기다가 쓴 건데.
야, 니가 나눠지니까 니가 얘기한 거 아니야.
응, 그 설명할 수 있어야지. 네가 썼으니까.
응.
야, 니가 나, 나눠지니까 얘기한 거 아니야.
2와 4분의 3 곱하기 3과 3분의 1이 있을 때
6의 배수라면 6 뺐는데 마지막 수가 198이라면 그럼 나눠진다는 어?
응,
4, 2와 4분의 3을
아, 298? 아, 그럼, 그래, 그래, 그럼 198 나누기 6 해,
응,
가분수로 바꿔서
그러면. 어?
응.
33이야? 그러면 몇 개야?
4,
개수가.
손 좀 치워줘, 안 보여.
4분의 여기
응.
그렇지.
없죠?
34개지?
어.
자, 그럼 해봐. 몇 층인 거야, 도대체?
4분의.
응? 4분의
응,
34개야? 첫 수는 몇 개? 첫 수는 뭐래?
4분의 11이 되고 여기
응,
지금 이거, 이거 한 거다?
3과 3분의 1은
맞지?
응,
3, 3분의 10이 되고
이거 한 거지? 이거 아니라. 어, 이거 한 거야.
응,
첫 수는 뭐? 첫 수는 뭐야? 첫 번째 숫자는
그래서
응,
100이잖아. 마지막 숫자는?
음 4분의 11 곱하기
38이라고 했나?
응,
3분의 10을 해서
알아서 해봐라.
응,
이거 해봐. 어.
음.
응. 계속 얘기해.
그, 음.
음주 가위.
음주가
빨리 풀어.
술 먹고 가위하니까 저건 음주 가위야.
음주가 왜?
은찬이가 지금 술 냄새를 참으면서.
응.
그래서 어떻게 되는데?
그래서 그
6765.
응,
오케이. 잘 푸네.
4분의 11
왜, 왜, 어?
응,
아빠랑 하면 맞고,
곱하기
응,
네 혼자만 틀리냐고, 어?
3분의 10 해서
응,
어려워?
머릿속에서 나와서.
4랑 10을 둘 다 2로 나눠서
어?
응,
야, 뭐 이런 것도 맞춰놓고, 어?
4는 2가 되고
응,
왜 틀린 거야, 도대체?
10은 5가 돼서
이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, 지금 1, 2, 3번은.
응,
어?
음, 남은 거
야, 그 웬만하면 앞으로 이쪽 건 틀리지 말았어?
응, 응,
11이랑 3을
어?
응,
야, 그딴 표현 있어.
음,
야, 지금 장난친 게 아니야, 어? 어려웠냐? 어려웠어?
아, 11이랑 3은
왜 틀린 거야, 지금까지?
응, 응,
냅두고 2분의 11 곱하기 3분의 5를 해서
얘기해봐. 왜 틀린지 알아야 앞으로 안 틀릴 거 아니야.
응, 응,
5 곱하기 3 해서 6하고 11 곱하기 5에서 55가 돼서 6분의 55를
아, 씨, 계산하려고. 왜 틀렸어? 얘기해봐. 왜 틀린 거야, 네가?
응.
어?
6분의 아니 9와 6분의 1 돼서 답이 9와 6분의 1.
계산 잘못했어? 지금도 계산을 빡세게 한 게 아니야. 그냥, 어? 그냥 적당히 했잖아. 대충 했잖아.
맞아.
음.
내가 지금 너 이거 계산할 때 아빠 뭐 봐준 게 있어?
사실 잘 안 듣고 그냥 맞다고 했어. 다음에 확인해볼게 맞는지.
저번에 예전에는 네가 계산할 때 내가 앞에서 열심히 이따위 할래 막 그랬잖아. 그치? 오늘은 그런 것도 아니고.
이거 엄마 절대 못 볼 거야. 내 주머니에 있을 거야.
아,
어쨌든
6번 풀어봐. 6번은 또 물음표 쳤네.
맞아 모르는 거야.
야, 왜 몰라?
비밀번호 알아야 볼 수
이게
모르니까 모르는
있어.
어- 왜 어려워?
내가 모르니까. 의문점 가호해.
이걸 왜, 이걸 왜 못해? 아, 씨. 공식이 뭐야? 자, 건찬, 자. 일단 시작은 1이야, 그치? 끝이 뭐야?
떨어져.
끝을 x라고 하자.
내가 한 손으로.
그럼 공식이 뭐야?
1 더하기 x 나누 나누기 2 곱하기 개수
왜 찍어?
일단 1 더하기
x
x 나누기 2 곱하기 x야?
2 개수
봐도 돼.
개수는 뭐야? 개수가 뭐야? 개수가 뭘 것 같아?
모르지.
왜 몰라?
내가 모르는데.
야, 그 개수를 너는 씨, 뭘 얘기한 것만 해? 개수가 뭐야? 홀수로 뛰는데, 어? 홀수 1부터 시작해서 해가지고 꼭 그냥 x까지 가는데 홀수야. 홀수. 이렇게 1, 3, 5, 7 이렇게 뛰어.
혀 좀 펴고 말해주면 안 돼?
개수가 뭐야?
음 모르는데.
나도 찍을래.
3만 알아도 3만 알아.
하나 번만.